정보를 검색하다 보면 우리는 많은 영문으로 된 페이지를 마주하게 됩니다. 영어에 제약이 있는 저 같은 사람들은 정보 획득에 대해서 제한이 있을 수밖에 없죠. 이럴 때 자주 쓰이는 것이 구글 번역입니다. 클릭 한 번으로 페이지에서 언어를 번역해 주죠. 이제 영어를 못한다고 해서 정보를 찾지 못하는 상황은 거의 없습니다. 구글 번역기가 언어의 장벽을 낮춰준 것이죠. 그럼 이런 언어의 장벽을 더 낮춰줄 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은 언어 번역을 할 수 있는 서비스 최강자를 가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Prompt Creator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기존 언어 번역 서비스 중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서비스는 총 3가지가 있었습니다. 하나가 바로 구글 번역입니다. 너무 유명해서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죠. 또 다른 하나는 네이버의 파파고입니다. 이 또한 국내에서 굉장히 유명한 번역 서비스죠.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유럽의 DeepL이라는 번역기입니다. 이 서비스는 생소하실 수 있는데 맥락 번역에 굉장히 뛰어나서 다른 번역기들이 어색하게 번역하는 경우까지 수정해 주곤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근에 등장한 ChatGPT입니다. 오늘은 이 서비스들이 어떻게 번역을 하는지, 그리고 어떤 강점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어떤 번역기를 쓰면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인터넷 하다 보면 가장 흔하게 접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영어로 된 뉴스 기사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워싱턴 포스트지에서 발행한 2023년 5월 15일 기사입니다. 저같이 영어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그냥 정보를 볼 생각도 하지 않고 바로 나가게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하지만 번역기가 있다면 또 다르겠죠. 기사의 내용을 알아보기 위해서 가장 첫 부분을 복사해서 번역기에 넣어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구글 번역기입니다. 구글 번역기에 영어를 한국어로 번역해달라고 했고, 이 내용을 복사하면 바질 채타는 가능한 한 많은 돈을 벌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4월에 그는 법을 어기지 않고 $1,000를 빠르게 부자로 바꾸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ChatGPT에 요청했습니다. 나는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을 할 것입니다. 라고 그는 썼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이 내용을 보고 맥락을 알 수 있겠죠. 하지만 이 문장에서 어색한 부분들이 있습니다. 빠르게 $1,000를 바꾼다고 얘기하는 게 좀 더 자연스러울 것이고, 나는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을 할 것입니다. 라고 했을 때 그는 ChatGPT가 될 텐데 좀 더 명확하게 써줬으면 훨씬 이해하기가 편했겠죠.
그럼 이 내용을 파파고로 한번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파파고는 어떻게 번역을 할까요? 파파고에 동일한 내용을 붙여 넣었을 때는 바질 차타는 가능한 한 많은 돈을 벌기를 원했다. 그래서 4월에 ChatGPT에게 법을 어기지 않고 빠르게 $1,000를 부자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요청했다. 앞서 본 구글 번역기에 문제가 됐던 빠르게 $1,000 부분이 정상적으로 바뀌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었고, ChatGPT라는 주어를 앞으로 꺼내옴으로 인해서 좀 더 자연스러운 문장을 만들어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빠르게 $1,000를 부자로 만드는 방법을 알려달라 라고 표시한 부분인데요. 이 부분은 사실 한국 사람들은 어색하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죠. 다음은 DeepL입니다. DeepL의 번역은 이렇습니다. 바질 차타는 가능한 한 많은 돈을 벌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4월 그는 ChatGPT에게 법을 어기지 않고 $1,000를 빠르게 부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라고 번역을 해줬습니다. $1,000를 빠르게 부로 바꿀 수 있다고 표시를 해서 부자라고 표현했을 때보다 훨씬 더 자연스럽게 번역을 해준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ChatGPT는 어떻게 번역을 할까요? 동일한 내용을 넣고 번역을 해달라고 요청을 해보겠습니다. ChatGPT는 다음과 같이 답을 해줬습니다. 가능한 한 많은 돈을 벌고 싶다. $1,000의 부를 쌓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요청했습니다. 당신이 말하는 모든 것을 따를게요. 한국 분들이라면 지금까지 번역해준 문장 중에서 가장 자연스러운 언어 번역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뉴스 기사의 번역은 모든 서비스들이 일정 퀄리티 이상의 번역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소설은 어떨까요? 소설 같은 경우에는 글에 의도가 있거나 비유, 은유 등이 있어서 정보 전달과는 또 다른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유명한 소설인 어린 왕자의 소설 한 문장을 발췌해 번역을 한번 맡겨보겠습니다. 먼저 번역이 잘 되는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서 번역 서비스가 아닌 번역가는 이렇게 번역을 했다는 것을 먼저 보여드리고 번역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구글 번역입니다. 구글 번역에서 어린 왕자의 다음 문장을 집어넣었을 때 다음과 같이 출력을 해줬습니다. 어른들은 스스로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하며 아이들에게 항상 그리고 영원히 설명하는 것은 지겨운 일입니다. 마지막 문장에 어떤 말인지 이해는 할 수 있으나 자연스러운 문장으로 느껴지기는 어렵습니다. 여기서 아이들에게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아이가 직접 어른들에게 설명하는 것이 지겨운 일이라는 뜻이므로 사용자가 구글 번역을 이용했을 때 곡해를 할 수도 있는 여지가 있어 보입니다. 그렇다면 네이버가 만든 파파고는 어떤 번역을 보여줄까요?
파파고로 어린 왕자를 번역해 보겠습니다. 파파고는 다음과 같이 번역을 해주고 있는데요. 어른들은 혼자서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하고 아이들이 항상 그리고 영원히 그들에게 무언가를 설명하는 것은 지겨운 일입니다. 구글 번역보다는 조금 더 자연스러운 번역을 해주는 것 같긴 합니다. 그러면 다음은 DeepL입니다. DeepL로 어린 왕자를 번역했을 때 어른들은 절대 혼자서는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하며 아이들에게 항상 무언가를 설명해 줘야 하는 것은 지겨운 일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주어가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 아이들이 어른들에게 무언가를 설명해 줘야 하는 것인데 여기서는 아이들에게 어른들이 마치 설명을 해줘야 하는 것처럼 번역을 해주고 있죠. 그러면 ChatGPT에게 어린 왕자에 대한 번역을 한번 맡겨보겠습니다. ChatGPT의 경우에는 다음과 같이 번역을 해줬습니다. 어른들은 스스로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하고 어린이들이 항상 그들에게 모든 것을 설명하는 것은 지루하다. 어른들은 스스로 아무것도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에 대해서 자연스러운 문장을 보여주고 있고 어린이들이 항상 그들에게 모든 것을 설명하는 것은 지루하다고 제대로 아이들이 어른들에게 설명하는 것이 피곤한 일이라는 것을 전달을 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 자연스러운 문장이라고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현재 있는 번역 서비스들 중에서 소설의 경우에는 ChatGPT가 가장 좋은 번역을 보여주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럼 한 가지만 더 해볼까요? 언어에는 동음이의어 또는 다의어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배라는 단어를 사용한다고 했을 때 이 배가 먹는 배인지 아니면 사람의 신체 부위를 뜻하는 배인지 그것도 아니라면 선박을 뜻하는지는 앞뒤에 문맥을 봐야 알 수 있죠. 그럼 번역 서비스들에게 아주 작은 문맥을 가진 문장을 주고 번역을 하면은 과연 어떤 답변을 줄까요? 저는 잠수함 수면 부상이라는 문장을 영어로 어떻게 번역하는지에 대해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구글 번역입니다. 구글 번역기에서 잠수함 수면 부상을 입력하니 Submarine Sleep Injury 라는 문장을 대답해 줬습니다. Submarine은 잠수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sleep은 잠들다라는 뜻의 sleep이고 injury는 부상을 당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Submarine은 옳게 번역을 해줬지만 수면과 부상 같은 경우에는 엉뚱한 대답을 해주고 있죠. 그렇다면 파파고는 어떻게 대답할까요? 파파고도 동일한 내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Submarine, Sleep, Injury. 구글 번역과 파파고 모두 제대로 된 번역을 해주고 있지는 못합니다. 다음으로는 DeepL입니다. Submarine, Sleep, Injuries. 단어가 약간 다르긴 하지만 동일한 뜻을 가진 답변을 해주고 있죠. 구글, 파파고, DeepL 모두 잠수함 수면 부상이라는 문장을 올바르게 번역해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ChatGPT에게 답변을 해달라고 요청해 보겠습니다. ChatGPT의 경우에는 이전에 있는 번역 서비스들과 조금 다른 대답을 해줬습니다. Submarine Surface Damage, 잠수함이 수면 위로 올라왔고 데미지를 입었다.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있는데요. 저희가 원하는 답변이 나오고 있진 않았죠. 하지만 이전 서비스들과 다르게 submarine이라는 것과 수면이라는 것을 연결해서 submarine surface까지는 연결을 해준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딱 한 스텝만 더 해보죠. GPT 4.0은 어떻게 답변을 할까요? GPT 4 버전으로 변경한 후에 동일한 내용을 입력해 보겠습니다. GPT 4 버전의 경우 submarine surfacing이라고 정확한 답변을 출력해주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구글 번역, 파파고, DeepL 같은 경우는 잠수함, 수면, 부상이라는 문장을 각각의 단어로 번역을 했습니다. 잠수함 따로, 수면 따로, 부상 따로 번역해서 각각의 단어들이 가장 많이 쓰이는 의미의 단어만 제공해 준 거죠. 그에 비해 ChatGPT 3.5 같은 경우에는 잠수함을 인식했고 수면, surface까지라는 단어까지는 맥락을 맞췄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부상에서 데미지라는 단어를 사용했죠. 그런데 ChatGPT 4.0 같은 경우에는 더욱 발전해서 원하는 내용을 바로 출력해 주었습니다. Submarine surfacing이라는 영어 단어를 출력해 주었죠. 이렇게 짧은 테스트들이었지만 일상적인 번역을 할 때 가장 좋은 퀄리티를 내는 것은 ChatGPT, 그 중에서 4.0 버전을 쓸 경우에 언어 번역에 대해서 가장 최강자의 영역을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어떤 의도의 문장이냐에 따라 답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서비스가 나와서 언제든지 이 자리를 위협할 수도 있죠. 하지만 현재까지는 가장 사람의 일상에 맞춰서 번역을 해줄 수 있는 서비스는 ChatGPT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크몽이라는 재능 기반 마켓입니다. 이 마켓을 확인해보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번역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번역 서비스에 대한 공급이 많다는 것은 번역 서비스에 대한 수요 또한 많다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ChatGPT를 이용해서 이곳에서 번역을 할 수도 있겠죠. 실제로 몇몇 분들은 ChatGPT 등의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번역 서비스를 제공해 판매하고 계신 분도 있으십니다. 비록 AI를 이용하더라도 이런 번역 서비스는 어느 정도 그 나라의 언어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어는 외국인들에게는 외국어가 되죠. 관점을 바꿔서 한국어 번역 서비스를 해준다면 어떨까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해외의 재능 마켓인 파이버라고 하는 곳입니다. 글로벌 마켓 버전의 크몽이라고 볼 수 있죠. 이곳에서 Korean Translate, 한국어 번역이라고 치게 되면 굉장히 많은 한국어 번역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곳에 서비스를 올리시는 분들의 특장점 중 하나는 바로 한국어를 할 줄 안다는 것이죠. 해외 고객분들을 상대로 한국인이 잘할 수 있는 번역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겁니다. 한국인 입장에서 외국어를 검수하는 것보다 한국어를 검수하는 게 훨씬 쉬운 일일 테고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한국어로 질문을 했을 때 ChatGPT의 답변은 부정확하게 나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한 ChatGPT에서 영어와 동일한 뜻을 가진 한국어를 썼을 때 훨씬 더 많은 토큰을 먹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영어를 사용했을 때 훨씬 더 좋은 퀄리티를 보여준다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ChatGPT가 가진 한국어에 대한 서툼이 저희에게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단점에 대한 시선을 바꾸면 경쟁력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Prompt Creator였습니다.